우리가 내 삶이 스스로 혼자만이 살아간다고 있다는 것을 모른다면 나 자신은 남을 위해 살다가 나 자신은 결국 슬픔과 고통과 괴로움에 빠지지 않을까요? 역사를 보면요, 여자분들이 많이 이렇게 희생해 왔어요. 남편을 위해서, 자식을 위해서. 그리고 그 희생의 대가가 굉장히 좋을 거야 라고 자기 스스로 믿어 의심치 않았기에, 또 세상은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기에 그렇게 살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나라가 그렇게 가리켰고 사회가, 그리고 많은 우리 교육이 그렇게 가리켰다 하더라도 그 사람 마음속은 억울함과 분함과 서러움이 가득 차 있었어요. 아무리 사회가 그렇게 교육을 시키고 모든 교육 자체가 가정에서도 그렇게 교육시켰다 하더라도요. 그렇게 교육된 사람조차도요. 나는 뭔가 억울하고 분하고 서러워요. 그래서 그 시대를 살아온 많은 분들이요, 되게 슬퍼하다가 너무 삶은 고통이다. 남을 위해 희생했던 것에 대해서, 자식을 위해서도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했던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후회를 하다가 가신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왜 내 삶을 살지 못했을까? 나이가 들면요, 60, 70, 80 이렇게 넘어가시는 모든 분들이 그래요. 남자분도 여자분도. 왜 내 삶을 살아가지 못했을까? 왜 나는 주변에 잘 사는 것이 내 삶이라고 생각했던 것일까? 정말 나를 위한 나의 삶, 내가 스스로의 우주를 살아가는 것이다. 이걸 나는 왜 몰랐을까? 우리는 같이 살아가는 것, 같이 함께, 그것은 각자의 우주가 따로따로 잘 돌아가면서 서로 함께라는 것이죠. 한쪽이 희생을 바탕으로, 억울함과 분함을 바탕으로 나머지가 유지된다. 이건 아니라는 거죠. 이거는 서로가 자해 해타로서 이치 안 맞기 때문에 서로 간에 악업만 쌓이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사회가 누군가의 희생을 바탕으로, 우리 가족이 누군가의 희생을 바탕으로 그 가족이 운영되고 사회가 운영되고 또 나라가 운영된다면 이것은 진리에 맞지 않는 것이기에 법에 맞지 않아요. 우리가 찾아가는 진리란요, 자리 이타의 이치입니다. 누군가의 희생을 바탕으로만 그게 건재하다면 그것은 바꿔야 될 거라고 여겨집니다. 그렇지 않으면 서로 간의 악업으로서 이 사바세계라는 말처럼 얽히고 설켜서 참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으로 인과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이죠. 우리 사회가 사바세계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서로가 더불어 함께 내 우주 안에서 나도 행복하고 상대의 우주 안에서 상대도 행복할 수 있는, 하지만 상대가 너무 욕심을 부릴 때 딱 거부하고 쳐낼 수도 있고, 그것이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고 하더라도요. 그것을 받아주고 희생하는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. 결국 받아주고 희생했다면 고통과 괴로움과 서러움이 많이 남을 뿐입니다. 그리고 그 사람 안에서는 이게 뭐야, 나이가 들어서요. 내 삶을 내가 살지 못했잖아. 우리는 각자였는데 내 삶을 살아가는 건 나 스스로였을 뿐인데 나 뭐 한 거야. 이렇게 생각하면서 세상을 돌아볼지 모릅니다. 난 내 삶을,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, 우리 그러면서도 크로스되어서 자리 이타로서 살아가 보시면 어떻습니까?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